울산 울주군 두동면의 전원주택입니다. 당초 오억 오천만 원에 내놨던 이곳은 삼천만 원 내려 오억 이천만 원으로, 다시 삼천만 원 내려 사억 구천만 원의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두 차례나 가격을 내렸지만 몇 달째 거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인근 전원주택도 사정은 마찬가지. 대부분 수천만 원씩 가격을 내려서 내놓고 있지만 새 주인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거래 일절 안 돼요. 거래가 안 된다. 전원주택 더 안 되지. 손님이 안 온다니까.
최근 들어 내수가 침체되는 등 전반적으로 경기가 얼어붙으면서 변두리 전원주택이 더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우리 부동산이 흐름이 그래요. 매물이 많이 나와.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매수가 별로 없어.
여기에다 한때 젊은 부부들 사이에 시골살이가 유행처럼 번졌지만 출퇴근과 육아 문제 등 현실적인 벽에 부딪혀 다시 도시로 유턴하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출퇴근이 너무 멀어가지고 늦게 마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게 직장 생활이라는 게. 그러다 보니까 애들만 이렇게 놔놓고 이제 늦게 오고 이러니까 그래서 이제 이사를 하려고 이제 그래서 내놓는 거예요.
이 때문에 손해를 감수하고 집을 내놔도 오랫동안 팔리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 집을 지었어요. 내가 실제로 직접적으로 이제 인부를 데려가 지었는데 딱 원가가 육억 이천 쳤어. 육억 이천. 근데 지금 그걸 팔려고 하면 오억 받기도 힘들어요. 시골에는 지금 인구가 자꾸 줄어들어가고 문화시설 안 좋고 모든 것이 여러 가지 시내보다는.
전문가들은 아파트에 비해 경쟁력이 떨어지는 전원주택은 상당 기간 침체를 겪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최근 아파트 중심의 주택가격이 상승하면서 상대적으로 일 가구 이 주택에 해당될 수 있는 전원주택에 대한 수요가 좀 감소한 것, 뭐 이런 것들이 주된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단독주택보다는 아파트 형태의 주거상품이 가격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되는 것 또한 전원주택의 가격이 조금은 하락한 원인이기도 합니다.
전원생활에 대한 로망에 힘입어 인기를 끌었던 전원주택이 끝모를 추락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울산경제신문 eTV 뉴스였습니다.
T V.